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주모입니다. 제가 여태 뉴월드의 컨텐츠들을 간략하게 축약해서 소개해드렸다면 이번 영상부터는 한 컨텐츠를 조금 더 심도 깊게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뉴비 필독 첫 번째 영상은 바로 랜덤 던전에 대하여입니다. 현재 바뀐 던전 시스템에 대해서 꼭 알고 가시면 좋을 텐데요. 이제는 액티비티 파인더에서 뉴월드 전역의 모든 던전을 편리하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소개해드릴 건 앞에 두 개, Expeditions, regular 던전 입장, Mutate Expeditions, Mutate 던전 입장 두 가지입니다. 먼저 레귤러 던전을 확인해 보시면요. 좌측 하단에 랜덤이라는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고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나의 역할군 선택창이 뜨게 됩니다. 딜러로 선택을 하시고 컨펌을 누르게 되시면 내 레벨에 맞는 모든 던전 중에 랜덤으로 매칭을 잡게 됩니다. 레귤러 난이도 랜덤 매칭의 경우에는 하루에 3번 보너스 상자를 받을 수 있는데요. 역할군에 따라 보상 골드가 달라지게 됩니다. 딜러는 한 판당 750골드, 힐러, 탱커는 1000골드 정도를 획득하실 수 있으며 골드를 더 많이 수급하셔야 한다면 힐탱으로 템조합을 만들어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귤러 던전의 경우에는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내가 던전 이해도가 아예 없더라도 하루 1일 보상을 받으러 오는 고인물들만 쫓아다닌다면 진행에는 큰 무리가 없으실 겁니다. 내가 아이템이 너무 구려도 레벨대가 맞다면 거의 죽지 않고 플레이하실 수 있으며 죽으시더라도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생 처음이시라면 간단한 팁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처음에 입장하시면 좌측 상단에 탱커 역할군의 닉네임과 핑 색상을 확인을 하시고 최대한 탱커 유저를 앞지르지 않고 유저의 뒤를 쫓아가며 해당 유저가 하는 말이나 멘트들을 숙지해가며 천천히 진행하시면 죽지 않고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Mutate 던전은 앞서 설명드린 레귤러 던전보다 1에서 3단계까지 난이도가 올라가는 버전으로 모든 던전을 돌 수 있는 게 아닌 Mutate 주간마다 단 3군데의 던전이 지정됩니다. 레귤러와는 다르게 하루에 2번 보상 상자를 얻으실 수 있으며 딜러는 1000골드, 탱커와 힐러는 1000에서 1500골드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레귤러만 하시다가 Mutate를 처음 하시게 된다면 냅다 들이박아버리는 레귤러에 비해 탱커의 지시와 힐러의 힐장판, 딜러들이 들어가는 타이밍 등 조금 더 체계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Mutate 난이도부터 최종 던전 점수 시스템으로 보상이 브론즈, 실버, 골드 순서로 나뉘게 되는데요. 브론즈는 2만 점 미만, 실버는 2만 5천 점에서 4만 9,999점, 골드는 5만 점 이상입니다. 몬스터를 잡으면 포인트가 올라가며 파티원이 죽으면 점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만약 실수해서 죽는다면 뻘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M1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기어 스코어가 650 이상만 돼도 입장하실 수 있으며 사실상 기어 스코어만 맞아도 클리어에는 큰 무리가 없지만 레귤러에 비해서 던전 숙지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레귤러로 충분히 기반을 다지고 오신 후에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M2부터는 갑자기 머리가 아파집니다. 몬스터가 주는 데미지가 너무 강해지고 생각보다 되게 자주 죽게 됩니다. 내가 죽게 되면 포인트도 떨어지고 팀원들이 갑자기 땅바닥에 들어 누워서 램법을 시전하는 현상을 목격하실 겁니다. M2부터는 그래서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바로 원소 공격을 감소시켜주는 protect perk이 달린 목걸이를 종류별로 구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뉴월드의 몬스터는 각각 여러 타입의 공격을 하는데요. 이제 시작했는데 목걸이는 어디서 나냐? 라고 물으신다면 경매장에서 필터 검색을 통해 직접 구매하시거나 여태 얻은 목걸이들 중에 protect가 붙은 아이템들은 갈거나 버리지 않고 꼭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당 던전마다 효과적인 protection을 알 수 있는 방법은 각종 정보 사이트들도 있겠지만 가장 간단하게 게임 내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은 mutate 탭에서 해당 던전을 클릭하시고 우측 상단에 표시된 이미지에 마우스를 오버하면 몬스터들이 갖는 퍽과 그것에 대항할 수 있는 퍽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라자루스를 예로 들어 확인해 보시면 적들은 화염에 관한 데미지를 크게 주고 있고 아래를 확인하면 그것에 대항할 수 있는 퍽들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라자루스에도 여러 적들이 나오고 그 적들은 다양한 데미지를 주지만 크게는 화염이 메인이기 때문에 라자루스에서는 화염 데미지를 반감시켜주는 amulet을 착용하면 효과적이기 때문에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뮤테 주간은 단 3가지 던전밖에 못 가기 때문에 뮤테를 도시겠다고 하신다면 그 주간은 amulet 3개는 꼭 가슴에 품고 계셔야겠죠? M3는 하지 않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이 숙련도가 필요하며 앞서 M2에서 설명드렸던 amulet뿐만 아니라 해당 던전에 대한 몬스터 이해도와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는 보석, 퍽들에 대한 내용 숙지가 있어야 합니다. 라자루스를 예로 계속 들자면 라자루스의 ancient 계열 적들이 더 피해를 많이 받는 번개 특성의 퍽이나 번개 데미지를 주는 토파즈를 사용하고 스트라이크 데미지를 주는 무기인 해머 공격이 효과적이기 때문에 괜히 활을 들고 갔다가 욕을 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강하면 장땡이긴 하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진 않지만 그만큼 도전한다면 굉장한 짜릿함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영상 같은 거 안 봐도 되는 짬이 되셨을 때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랜덤 던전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데일리 보상 보너스 상자의 골드가 상당히 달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냥 leveling만 하셨다면 던전 파밍을 통해 새로운 재미와 즐거움을 알게 되셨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바이.